씨, 주원씨, 안녕하십니까? 자, 준아. 자, 여기 있어. 간식을 가져가 먹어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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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다 넣었어, 한 번에? 그걸 뭐 다 넣었어, 이준? 기분 좋아? <laughs> 기분 좋아졌어? 입에 한 번에 다 넣고? <laughs> 간식 한 번에 다 넣었어. 한 3분의 1만 한 거를. 야, 너, 어휴, 뻑뻑하지? 아이고, 좋아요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기분 좋아. <laughs> 기분 좋아. <laughs> 기분 좋아. 응. 그러니까 나 간식 한 개만 더 던져줘 볼래? 엄마가 간식 하나 더 던져주실 거야. 너한테 던져줘, 그냥 표. 그냥 줘. 슈. 준아, 여기 있다. 여기 또 있어. 간식이 나타났어요. 뾰. <laughs> 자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새로운 간식이 등장했습니다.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볼까요? 오, 아주 잘 먹어. 준아, 오늘은, 아니, 비가 오고 있어. 올, 잘라 먹었어. 오, 잘라 먹었어, 얘. 잘라서 먹었어. 노래가 나오네, 준아? 오, 노래가 이제 뒤에서 나오는지도 알아? 굉장하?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.
오, 거의 다 먹었네, 이준? 거의 다 먹어가고 있어. 그 죽 손에는 빼줘줄까, 준아? 줘봐. 빼줘봐. 됐다. 이. <laughs> 다 먹었어. <laughs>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그냥 젓가락이 그냥 떨어져서 그냥 떨어졌어요. 네, 자, 자, 준아, 박수. 아빠, 아빠 손이야.